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좀 흥미있을 만한 파이앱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파이 네트워크 mainnet이 정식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 이 사이트에 미리 회원가입을 하거나 상품을 미리 구매를 하신다라든지 아니면 예약을 하시는 행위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두 개의 앱을 어떻게 선정을 했느냐, 선정한 기준이 있는데, 첫 번째는 미래 파이 생태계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앱일 것 같냐. 두 번째는 이름만 들어도 대부분 아는 앱은 제외, 즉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은 앱을 선정해야 된다. 이런 조건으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파이 엠포리엄입니다. 영상 게시판 아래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100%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은 아니니 섣불리 어떤 다운로드를 받으시거나 너무 깊게 들어가지는 마시고요. 그냥 브라우징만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메인을 보시면은 파이 결제 게이트웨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또 여기 영어로 must have라고 되어 있습니다. Must have plugin 이란 뜻은 무조건 있어야 하는 필수 플러그인이다 라는 뜻인데요. 부가 설명을 보면 저희들만의 파이 마켓플레이스를 구축하기 위해 필수 플러그인이다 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는 저희들이 웹사이트를 구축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 자신만의 온라인 쇼핑몰을 만든다라는 것인데 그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HTML 같은 언어도 많이 알았어야 했고요. 그래서 보통 전문인에게 쇼핑몰 구축을 맡기고 그에 상응하는 비용을 지불하는 형식이었는데 요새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최근에는 워드프레스라는 게 엄청 쉬운 홈페이지 제작 도구들이 나와서 어려운 코딩 같은 작업들이 필요가 없어졌고, 마치 네이버에서 카페를 제작을 하듯 테마를 고르고 게시판 형식을 고르고 색감을 선택을 하면 웬만한 홈페이지의 기본 틀들이 이제 완성이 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죠. 여기서 조금 이제 부족한 기능들이 있다면 플러그인이라는 추가 기능을 다운받아서 홈페이지에 보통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유명 사이트처럼 특수한 게시판을 내 홈페이지에 놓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 그런 관련 게시판 플러그인을 다운받으시면 되는 거고, 또 내 홈페이지에 나만의 상품을 판매하고 싶으시다면 온라인 쇼핑몰 전문 플러그인을 다운받으시면 되는 거죠. 물론 플러그인의 특성에 따라 무료인 것도 있고 유료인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워드프레스 기반으로 본인의 쇼핑몰을 구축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상품을 온라인에서 판매하기 위해 상품 이미지를 다 업데이트를 했고요. 판매 가격까지 다 정해 놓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파이코인으로 판매를 해야 될지 생각해 보시면 다음 단계에서 딱 막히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파이 엠포리엄에서 제공하는 플러그인을 다운받으시면 다음 이미지와 같이 소비자가 상품 구매 버튼을 누르면 소비자의 파이 지갑과 연동이 되어 바로 파이코인이 결제가 가능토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즉 저희들이 말하는 파이 결제 앱이라는 것이 아주 어려운 전문인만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닌 그 누구나 워드프레스로 쉽게 홈페이지를 만들고 또 이 플러그인 하나를 다운받아서 온라인에서 파이코인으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다는 얘기죠. 이 플러그인의 특징을 보면 완벽하게 작동을 하면서도 엄청나게 빠르게 로딩이 진행이 된다. 또 customize와 도네이션 추가 기능으로 구축이 되어 있다. 또 아마존이나 이베이, 쇼피 같은 사이트처럼 상품 판매가 가능하다. 또는 별다른 기술 없이도 쉽게 설치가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은 비즈니스 모델이 아닌 해커톤 프로젝트 앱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이 앱에서 해커톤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관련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플러그인이 아무 문제가 없이 파이 네트워크 mainnet 이후에 잘 사용이 된다고 가정을 해보면 파이 생태계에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알고 있는 파이 마켓플레이스 이런 사이트를 큰 장벽 없이 누구나 구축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고요. 자, 그리고 이 플러그인이 해커톤 이후로 무료로 풀린다고 하네요. 네, 무료 플러그인이랍니다. 뭐 금상첨화죠. 저는 개인적으로 자, UP, UPi라고도 하고 UP라고도 하죠. 이런 앱이나 파이 네트워크 마켓 앱 같은 그런 앱들도 압도적으로 정말 유명하고 그들이 파이 해커톤에서 1, 2등을 다툴 정도로 상당히 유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파이 엠포리엄의 플러그인 이 앱이야말로 정말 unsung hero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했기에 한번 선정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파이코인 DEX입니다. 저희들이 아는 DEX, 즉 탈중앙화된 거래소인지 어떻게 운용이 될 모양인지는 지속적으로 지금 checking 중이긴 한데요. 오늘 일단 한번 영상에 올려봐 드리고 그 후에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알고 있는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는 모두 중앙화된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팬케이크스왑이나 유니스왑 같은 거래소를 DEX, 그래서 Decentralized Exchanges라고 보시면 됩니다. 탈중앙화 거래소이죠. 고객의 자금을 보유하기 위해서 제3자 서비스에 의존하지 않고 거래를 가능케 하는 P2P 거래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보증할 사람이 필요가 없어야 되고요. 수수료를 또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에 의존하여 거래를 진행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저희들이 알고 있는 DEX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먼저 업비트 같은 중앙화된 거래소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실제 화폐, 즉 명목 화폐를 사용을 해서 어떤 암호화폐를 구매를 하고요. 그 암호화폐를 DEX라는 탈중앙화된 거래소에 보내어 이 안에서 암호화폐끼리 swap을 하는 것이 저희들이 알고 있는 그 평균적인 시스템인데, 이 파이코인 DEX는 바로 페이팔 계좌를 통해서 현금과 파이를 trading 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좀 특이한 부분이죠. 네, 좀 직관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DEX가 아니니 어느 중간 지점에 mix가 된 스타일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요. 좀 의심도 들고 또 그렇더라고요. 과연 어떤 형식으로 현금과 암호화폐가 거래가 되는 것인지, order book이나 유동성 풀 중 어떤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는 건지 여러 가지 문의를 드려놓은 상태고요. 제가 이 질문을 개발진에 대해서 질문을 뜨문뜨문 제가 보내놨어요. 저도 이제 일을 하다가 가끔씩 확인을 하면서 그냥 짧게 SNS나 이메일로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정리를 쫙 해서 제가 보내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받아놓은 메시지들을 확인을 해보면 현재 이 앱의 프로그래밍은 완성된 상태이며 파이의 mainnet 출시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메일은 제가 최초 문의 때 받았던 이메일이고요. 그때는 저도 질문을 상당히 짧게 했습니다. 그래서 짧은 답변이 왔었죠. 즉 지금은 이 앱이 그냥 껍데기일 뿐이며 저희들이 주문을 넣는다 하여도 자동 cancel이 된다고 합니다. 그 후로 눈에 자꾸 이게 밟혀서 제가 SNS를 통해서 질문을 또 해놓았는데, 이 사이트는 어디에서 만들어졌으며 누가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이냐라고 제가 문의를 드렸고, headquarter는 싱가포르에 있다. 그리고 개발팀원은 싱가포르와 미국인, 홍콩인, 그리고 베트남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 거래소의 언어가 영어도 있지만 베트남 언어나 중국 언어로 또 이렇게 되어 있는 이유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파이 생태계를 이제 보았을 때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이며 조만간 미래에도 다른 나라에 관해서도 초점을 맞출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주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어떤 식으로 구동이 될 건지에 대해서 문의를 해놓았는데 아마 답변이 나중에 오겠죠. 정리를 해보자면 이 파이코인 DEX 앱은 해커톤 프로젝트 앱은 아닙니다. 아직 유명세를 탄 것도 아니고요. 지금 적극적으로 대대적인 홍보를 시작한 앱도 아니고, 그리고 거래소에 대해서 기술적인 설명이 아직은 부족하다라는 점에서 이 앱은 scam일 확률도 존재한다. 이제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과연 이런 앱을 파이 네트워크에서 처음에 초기에 과연 좋아할까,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틀림없이 파이코어 팀은 mainnet이 나오면 초기에 가격 폭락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만들어 가고 있으며, 그에 관한 솔루션 중 하나가 파이 생태계의 활성화입니다. 상장은 그 다음이죠. 물론 거래소의 상장이 초창기에 된다고 하더라도 100% 폭락을 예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가치가 상승할 수도 있죠. 어쨌든 더 안전한 방향을 택하는 것이고 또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앱이 파이코어 팀이 supporting을 확실히 해줄 수 있는 앱인지 아닌지는 미지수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반대로 거꾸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선물 거래를 유도한 것도 아니고 현재 어떤 투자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뭐를 유도하는 사이트도 아니라는 점.
그리고 mainnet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점을 확실히 명시를 해 놓았죠. 그리고 홍보를 최근에 시작했다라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그리고 이 파이코인 덱스가 만약에 진짜라고 한다면 mainnet 이후 엄청난 유동량을 자랑하는 탈중앙 거래소가 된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전 세계인 누구나 페이팔 계좌를 만들고 파이를 사고 팔 수 있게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때쯤엔 파이 유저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을 것이고 뭐 유동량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도 큰 걱정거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덱스는 아직 반반이긴 하지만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앱으로 또 간주를 해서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간략하게 두 개의 앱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이코인을 설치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인의 휴대폰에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서 파이 네트워크를 검색하여 다운받으세요. 그러면 첫 화면이 페이스북으로 인증을 할 것인가, 휴대폰 번호로 인증을 할 것인가 물어보는 화면인데요. 이 둘 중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나중에 KYC 인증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은 휴대폰을 바꿔야 할 시 연동하는 정도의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페이스북으로만 연동을 시켰습니다만 핸드폰으로 연동하실 분들을 위해서 국가번호를 선택하기 위해서 나라를 고르시고 한국에 계시면 당연히 South Korea 그리고 플러스 82번 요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제일 앞에 0 하나를 생략하셔야 됩니다. 원래 국가번호 뒤에 전화번호 0 하나는 생략하는 거, 그것은 원래 그렇습니다. 즉 본인의 전화번호가 010-777-1234 이라면 한국 국가번호 플러스 82를 선택한 후에 0을 생략한 후 10777-1234만 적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영문 이름은 first name에 입력을 해주시고 last name에는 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름이 홍길동이라면 길동을 first name에, 홍을 last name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래 choose your name에는 영어로 아이디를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자에서 20자까지 생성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디는 본인이 새로운 가입자에게 추천 코드로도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디 NOENDAND로 입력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화면이 뜹니다. 바로 invitation code, 즉 추천인 코드인데요. 본인이 로봇이 아님을 증명하는 곳이죠. 여기에는 제 아이디 NOENDAND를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다른 새로운 가입자들에게 본인이 생성한 아이디를 추천해 주시면 본인의 채굴 속도가 빨라지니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제 아이디 NOENDAND를 입력하고 밑에 Submit 버튼을 누르면 끝이 난 것입니다.
보라색 단추들을 누르시고 시작을 하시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번개 모양의 단추를 누르셔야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 단 누르신 후에 24시간 후에는 채굴이 자동 중지되니 24시간마다 들어오셔서 채굴 버튼을 누르는 거, 그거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물론 24시간마다 알람 기능이 있으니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번개 버튼을 누르면 화면 제일 위에 서서히 올라가는 숫자가 바로 본인이 채굴한 파이코인 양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